오늘은 사명자 가이드 육 강. 항상 일부, 일부가 끝이에요. 일부 끝이 육 강까지가 일부인데, 여기는 항상 내가 무엇을 얻었고 무엇을 누려야 되느냐. 여러분이 받은 축복을 누리면 못 누린 사람들이 보이는 거예요. 그게 전도예요. 어? 보인다는 말은 뭐냐? 모른다는 말이에요, 상대방이. 제가 이 메시지를 듣고 그냥 완전히 몸에 불이 붙어버렸어. 왜냐면 우리 성도들이 제일 불쌍한 거예요, 어떻게 보면. 어? 교회까지 와가지고 이 축복을 모르면 사람이 굉장히 무능하고, 뭐 똑똑하고 잘났다고 하는 사람을 보면 엉뚱한 거, 좀 돈이 잘 벌이니까 똑똑한 것처럼 하는 거지. 응? 잘 버는 게 나쁜 건 아닌데 하나님과의 관계는 아무 상관없을 수도 있어요. 무능하기 그지없는 거예요, 어떻게 보면. 동의 노예가 됐고 잘못하면. 그래서 내가 얻은 것을 제대로 깨달아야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는데, 오늘 육 강은 이제 이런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이 앞에 부분에 오 강의 목적을 얘기했잖아요. 참된 목적. 이걸 가지고 하나님 나를 불렀다는 거예요. 누가 불렀느냐가 중요하잖아요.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이십 절에 바요나 시몬아 복이 있도다. 그죠? 이를 알게 한 것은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다 그랬죠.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걸 깨닫도록 만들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나를 부르신 거예요, 하나님이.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에도 주께서 원하는 자를 불렀다는 거예요. 내가 똑똑해서 예수님을 믿은 게 아니라 주님이 나를 불렀어요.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. 대통령이 나를 장관으로 쓰려고 불렀다. 지금은 막 그 장관 안 하려고 그래. 왜? 워낙 우리가 허물 많은 걸 다 뒤집어 놓으니까 막, 아니, 그거 했다가 막 가문 망신시키겠다 싶어서 안 하려고 하잖아요. 옛날에는요, 대통령이 왕이 불러가지고 뭐 장관 자리, 이런 영승 자리, 정승 자리 하나 주면 막, 이건 뭐 가문의 영광이라고 막 난리 난리가 나고 막 그랬어요. 근데 하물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. 하나님이 나를 불렀던 하나님이. 그러면 얼마나 대단한 겁니까? 구원받은 자는 많이 있다. 하나님은 그 영혼을 예비하고 계신다. 그러나 귀중한 영혼을 아무에게나 맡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자에게 허락하신다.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모든 일은 가능해지며 모든 문제는 해결된다. 그랬어요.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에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았잖아. 딴 사람들은 말도 못하는데 베드로가, 가장 무능하다고 하는 베드로가 이걸 깨달아서, 깨달은 그것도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라고 했잖아요.
그리스도를 깨닫는 순간에 다 줬어요, 하나님. 그러면 하나님이 찾고 계시는 일꾼은 어떤 일꾼이냐? 네 가지 올바르게 아는 자다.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. 그죠? 예수님이 분명히 말하냐? 네 신앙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그랬죠. 그리스도, 왜 그리스도가 필요한지 이걸 아는 그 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는 거예요. 그죠? 하나님이 이 그리스도가 왜 필요한지 아는 사람을 그 일꾼으로 쓰신다는 거예요. 마태복음 십삼, 십육 장 십삼 절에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랬어요. 그러면서 십육 절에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랬죠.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. 세례 요한입니다. 엘리야입니다. 예레미야입니다. 선지자 중 하나입니다. 이런 사람은 하나님 쓸 수가 없어요. 미안한데 틀린 말은 아닌데 쓸 수는 없어요. 지금 이 땅의 문제가 무슨 문제인 줄 알면 그런 거 그 사람들 갖고 안 되는 거예요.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하반절에 말했어요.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. 이게 또 중요하죠. 지금 예수님이 십자가 죽어서 끝난 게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셔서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다. 요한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하늘의 복이라는 거예요. 하늘의 복. 너희가 알게 한 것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다. 참 여러분, 그래서 전도하다가 낙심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이유는 뭐냐? 이걸 알아듣는 사람이 나온다니까, 이상하게. 못 알아듣는데 그걸 설득시키고 이해시키고 막 그 바보 같은 짓을 한다는 거예요, 성도들이. 하지 마세요. 그거 힘들어서 안 돼. 이걸 하나님이 듣게 만들어야 듣는데 그걸 막 이해시켜갖고 됩니까? 어거지로 영접시키지 마세요. 그건 사람 피, 피 말리는 짓이에요. 하나님이 딱 깨닫게 만들었단 말이에요. 위의 사실을 이해한 자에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이 뭐냐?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개인적인 축복 그랬어요. 응? 참 어떤 엄청 엄청난 거죠, 그죠? 개인적으로. 응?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그래서 너는 반석이라. 그죠? 우리 개인적인 축복이고요. 흔들리지 않는 반석. 이게 가장 중요한 복이에요. 여러분 막 이런 사람 굉장히 싫잖아요. 막 좀 막 기분 좋으면 막 설, 설레발치고 기분 나쁘면 막 어느 날 조용히 없어졌어. 그럼 그게 얼마나 웃깁니까, 사람이. 그죠? 그 사람도 옆에 있는 사람은 굉장히 피곤한 거예요. 지도자가 막 왔다 갔다 막 이, 응? 바른, 이 밸런스가 막 왔다 갔다 하면 그 헷갈리, 밑에 사람 죽는 거예요. 그거. 반석처럼 든든하게 딱 세워져야 되죠. 세 가지 특징이 있잖아요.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뭐라 했는데 네 이름을 바꿨어. 너는 베드로라. 너는 반석이라. 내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. 음부의 권세가 절대 이기지 못하게 하겠다.
권위가, 권위까지 주셨잖아요. 그죠? 베드로가 그때부터, 그죠? 이 그리스도를 깨달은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다 이루어가잖아요. 응답받는 자 중심으로, 복음을 깨달은 자 중심으로 우리가 다 움직이도록 돼 있어요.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하반절에, 그죠? 음. 너는 베드로라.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, 개인적인 능력이, 마귀가 절대 우리를 이길 수 없어요. 증인이 되는 능력 그랬어요. 그죠? 우리가 이 축복을 가졌으면 증인이 되는 거예요. 그죠? 어떤 증인입니까? 그리스도를 아는데 이 복음 하나 알았다고 다 하나님 주신 축복이잖아요. 가장 귀한 선물이 뭐예요? 지상에서 필요한 것. 천국 열쇠라 그랬어요. 세상의 주도권을 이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 주셨어요. 딴 사람한테 준 게 아니고. 예수님 뭐래요? 네가 땅에서 매면 내가 하늘에서 맨다. 네가 땅에서 풀면 나는 하늘에서 푼다 그래요. 거꾸로 얘기하잖아요. 그걸 거꾸로 얘기해야 되잖아요. 원래는. 내가 매면 네가 풀어라 이래야 될 거 아니야. 안 그랬어요. 네가 매면 나는 풀어. 그래. 내가 나, 나 내 자신에게 나는 안 되는 놈이야. 그러면 하나님도 그래 너는 안 돼. 그래요. 응? 그래서 내가 복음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할 수 있어. 그러면 하나님도 그래 할 수 있다. 그랬죠. 나는 안, 나는 안 나설 거야. 그러면 하나님도 그래 안 나서라. 그랬죠. 천국 열쇠를 줬는데 이 열쇠를 묶는데 문 닫는 데만 쓰면 됩니까? 축복을 여는 데 써야 되지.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나를 부르셔서 전 세계 흑암으로 죽어가는 세상을 살리고 그 안에 흑암에 묶여져 있는 사람을 찾아 살려내고 또 그 속에 제자를 구별해서 다음 세대의 백년을 책임지는 제자 일꾼을 세우는 일에 이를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 부르셨다는 거예요. 우리 성도님들이 이 축복을 가지고 주의 은혜와 주의 역사를 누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하나님, 사명자 가이드 일부는 우리에게 받은 것이 무엇이고 우리에게 주신 것이 뭐고 내가 그걸 잘 누릴 때 내 주변, 내 가족, 내 자녀들이 이 축복이 큰지가 이 엄청난 큰 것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없는 것 같다, 있는 것 같다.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뭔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소리를 합니다. 너무 답답한 시대고 교회가 뭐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고 문을 닫을 수밖에 없는 시대가 왔는데 우리가 이 복음을 깨닫고 내 자신이 완벽한 복음을 누림물 속에서 모든 인생을 새로운 출발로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이 말씀 듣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장되어진 나를 보게 하시고 우리가 어디 가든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함께하는 것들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. 오늘도 하나님께서 모든 영광으로 함께하심을 감사드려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